맨 뒤 구석에 앉아야지. 아싸.
유형 1. 일찍 와서 원하는 자리 찜함.
Hi! Hi! 방학 잘 보냈냐? 야, 나 3년 연속 1반에서 드디어 벗어났지롱!
유형 2. 시끄럽게 들어옴. 유형 3. 혼자 조용히 책 읽거나 그림 그림.
좋았어. 새학기 첫날 미모 체크 패스!
유형 4. 새 옷, 새 가방으로 멋부리고 옴.
아, 민지야, 너 왜 이렇게 늦게 와? 나 아는 애 없어서 빨주에 죽는 줄.
유형 5. 친구 오면 신나서 난리침.
아, 쟤는 왜 이렇게 시끄럽냐. 아, 또 죽었네.
유형 6. 선생님 오시기 전까지 폰만 봄. 모두 다 왔나요?
아이, 첫날부터 지각이라니.
유형 7. 늦잠 자서 지각함. 여러분은 어떤 유형인가요?
나만 이 학교로 튕겨서 반에 아는 애가 한 명도 없네. 아, 누구랑 친해져야 하지? 쟤는 너무 조용해 보이고. 어? 헐, 쟤 화장 뭐임? 헉, 눈 마주쳤다. 어? 쟤 뭐지? 온다.
저기 미안한데 나 친구랑 같이 앉고 싶어서 그런데 자리 좀 바꿔주면 안 돼? 어?
뭐야, 나한테 말 거는 줄 알았는데. 하, 앞에 앉기 싫은데.
이거 혹시 날씨 요정 아니야? 어? 아, 맞아. 와, 나도 그거 보는데. <laughs> 너 어느 중학교에서 왔어? 어? 나는 신미중. 너는?
하, 일단 같이 밥 먹을 친구는 생겼다. 아, 물론 얘랑 끝까지 찐친된다는 보장은 없음.
새학기 친구 빨리 사귀는 꿀팁. 방법 1.
안녕? 너 이름이 뭐야? 너 혹시 좋아하는 가수 있어? 헉, 대박! 나도 아이브 유진 언니 완전 좋아하는데!
먼저 인사하고 공통점 찾는 질문하기.
안녕? 야, 너 혹시 나이츠 좋아해? 먹을래?
방법 2. 간식 나눠주며 말 걸기.
안녕하세요. 전 이기영이라고 합니다. 취미는 웃긴 춤추기랑 노래 부르기입니다. 뮤직 큐! 나 우리의 첫사랑.
방법 3. 웃긴 행동에서 친구들 관심 끌기.
쌤! 쉬는 시간에 공 차고 와도 돼요? 야! 나랑 축구할 사람! 나랑 같이 공기놀이 할 사람!
방법 4. 쉬는 시간 놀이 주도하기. 우와, 너 그림 되게 잘 그린다.
아니야. 아, 너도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? 같이 그릴래?
방법 5. 그림 그리는 모임 만들기. 너희가 생각하는 가장 효과 좋은 친구 사귀는 법은 뭐야? 댓글로 알려줘서 아직 새학기 친구 많이 못 사귄 친구들에게 도움을 줘.